눅눅한 신발 속 가렵고 세균 걱정, 쾌쾌한 발냄새, 어디 들어가기 민망하고 민폐.
비결은 바로 천연광석 제올라이트.
보세요. 순식간에 말라버리고 순식간에 흡수해버리죠. 무수한 초미세 기공이 습기를 강력 흡입하는 천연 제습 화산석 파우더 함유. 이제 붓재료만 깔면 끝! 발의 땀을 싹 잡아주니까 축축하던 발이 항상 뽀송뽀송, 지독한 발냄새도 싹! 땀이 안 차니까 맨발로도 편하게, 신발장에 퀴퀴한 냄새도 싹! 발냄새인 풋제로, 땀 걱정도 풋제로. 이제 더 이상 민폐 끼칠 걱정 없이 풋제로만 쏙 깔아주세요. 맨발에도 뽀송뽀송한 발냄새, 땀 제거 전용 패드 풋제로. 발에 땀나게 일하는 남자분들, 신발 속이 축축해 찝찝한 여성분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발에 땀이 많이 나는 자녀들, 군대 가서 고생하는 아들, 축축하고 냄새나고 가렵고 세균 걱정까지, 건강한 발, 쾌적한 발을 위하여 풋제로. 화학성분 NO! 신비의 화산석 제올라이트 중에서도 고순도 고품질 미국 아이다호산 원석. 보세요. 순식간에 말라버리고 순식간에 흡수해버리죠. 무수한 초미세 기공이 습기를 강력 흡입하는 천연 제습 화산석 파우더 함유. 신발에 깔기만 하면 미세한 입자가 팡팡! 신발 속 습기를 쫙 빨아들여 발이 늘 뽀송뽀송, 발의 땀을 싹! 발냄새도 싹! 신발 속 냄새까지 싹!
안녕하세요. 저 심형래입니다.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제품 하나 갖고 왔어요. 신발에다 딱 깔아주는 거예요. 이 풋제로 신으니까 냄새뿐만 아니라 신발이 항상 뽀송뽀송한 게 매일 새 것 같아요. 남의 집에 들어갈 때도 신발 벗고 들어갈 때 자신감이 생기고, 어우, 너무 좋아요.
잠깐! 심형래 씨도 강력 추천하는 풋제로를 개그맨 남도훈이 직접 개발!
발냄새가 왜 납니까? 발에는 땀이 막 나죠. 신발은 눅눅해지죠. 그러니 세균이 번식해서 냄새가 냄새가 어휴. 그런데 이 제올라이트 성분이 걸을 때마다 땀을 싹싹 잡아주니까 어떻겠어요? 발이 뽀송뽀송합니다. 발냄새, 땀 걱정, 신발 속 냄새까지 한 번에 끝입니다.
눅눅한 신발 속 가렵고 세균 걱정, 쾌쾌한 발냄새, 어디 들어가기 민망하고 민폐, 이제 붓재료만 깔면 끝! 발의 땀을 싹 잡아주니까 축축하던 발이 항상 뽀송뽀송, 지독한 발냄새도 싹! 땀이 안 차니까 맨발로도 편하게, 신발장에 퀴퀴한 냄새도 싹!
아침마다 늘 새 신발처럼 온가족 상쾌하게 외출.
냄새도 안 나고 보송보송하니 기가 막혀요.
발냄새 때문에 민폐가 심했는데 이젠 풋제로 덕분에 걱정이 없어요.
빨기도 힘든 등산화, 골프, 볼링, 각종 운동화는 물론 구두, 장화, 부츠, 군화, 안전화에 슬리본, 사무실 슬리퍼까지도 자연 속을 걷듯 늘 상쾌하게. 발에 땀 많으신 분 무조건 풋제로. 발냄새로 고민인 분 무조건 풋제로. 연예인들 사이에 화제 만발. 발냄새 제로, 땀 걱정 제로, 신발 속 냄새까지 제로. 풋제로. TV홈쇼핑 진출 스페셜 에디션 파격 출시. 오늘 풋제로를 10장, 20장, 30장도 아닌 무려 40장이나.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4장을 추가로 더! 총 44장! 무려 반년치 엄청난 양을 기존가 89,000원에서 반값도 안 되는 단 39,800원. 다시 없는 파격 찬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축축하고 냄새나고 가렵고 세균 걱정까지 어디 들어가기 민망하고 민폐? 이제 풋제로만 깔면 끝!
아유, 발냄새로 고민이신 분들이 이렇게 많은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그동안 방법도 모르고 힘드셨죠? 힘내십시오. 오늘 특별히 초특별가로 쏘겠습니다.
발냄새, 땀 때문에 할 수 없이 양말! 자꾸 벗겨지고 말려서 불편하셨죠? 붓제로만 깔면 맨발로 편하게, 뒤꿈치까지 깔면 효과 2배, 충격 흡수까지 365일 발이 뽀송뽀송. 발 데오드란트 풋제로. 탈취율 99.6%, 항곰팡이 원적외선 유해성분 불검출까지 국가공인시험으로 확인, 100% 국내 생산. 개그맨 심형래 강력 추천. 눅눅한 신발 속 가렵고 세균 걱정, 쾌쾌한 발냄새, 어디 들어가기 민망하고 민폐?
이제 풋제로만 깔아주세요. 발냄새 제로, 땀 걱정 제로, 신발 속 냄새까지 제로, 풋 제로!
발의 땀을 싹 잡아주니까 축축하던 발이 항상 뽀송뽀송. 지독한 발냄새도 싹! 땀이 안 차니까 맨발로도 편하게, 신발장에 퀴퀴한 냄새도 싹! 아침마다 늘 새 신발처럼 온가족 상쾌하게 외출.
비결은 바로 천연광석 제올라이트.
보세요. 순식간에 말라버리고 순식간에 흡수해버리죠. 무수한 초미세 기공이 습기를 강력 흡입하는 천연 제습 화산석 파우더 함유.
땀이 많이 날 때는 여러분들 이 풋제로를 딱 쓰시면 냄새 없다.
발냄새인 풋제로, 땀 걱정도 풋제로. 365일 발이 뽀송뽀송 발 데오드란트 풋제로. 탈취율 99.6%, 항곰팡이 원적외선 유해성분 불검출까지 국가공인 시험으로 확인. 100% 국내 생산, Made in Korea. 개그맨 심형래 강력 추천.
하루 왼종일 등산해도 발이 축축하지도 않아. 냄새도 안 나고.
구두에도 깔고 운동화에도 깔고 발이 너무 포송포송해요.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일하다 보니까 발이 축축해 미칠 것 같았는데 풋제로 덕분에 일할 맛 납니다.
축축한 발 냄새, 진짜 이것만 깔면 되냐고요? 됩니다. 이거 하나만 깔면 되는데 아니 뭘 망설이세요. 게다가 오늘 수량까지 대박입니다. 이럴 때 얼른 전화 주십시오.
발에 땀나게 일하는 남자분들, 신발 속이 축축해 찝찝한 여성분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 발에 땀이 많이 나는 자녀들, 군대 가서 고생하는 아들, 축축하고 냄새나고 가렵고 세균 걱정까지 건강한 발, 쾌적한 발을 위하여 풋제로. 365일 발이 뽀송뽀송.
건강한 발을 위하여 풋 제로!
풋제로 꼭 써보세요. 그러면 발냄새 없다.
연예인들 사이에 화제 만발. 발냄새 제로, 땀 걱정 제로, 신발 속 냄새까지 제로. 풋제로 TV홈쇼핑 진출 스페셜 에디션 파격 출시. 오늘 풋제로를 10장, 20장, 30장도 아닌 무려 40장이나. 게다가 지금 주문하시면 4장을 추가로 더, 총 44장. 무려 반년치 엄청난 양을 기존가 89,000원에서 반값도 안 되는 단 39,800원. 다시 없는 파격 찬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